자, 두 번째 봅시다. 그림과 같이 바둑돌을 놓아갑니다. 10번째 올 그림에서 검은 바둑돌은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죠. 자, 지금 검은 바둑돌하고 흰 바둑돌하고 자, 이렇게 지금 쭉 늘어져 있는데 첫 번째 보니까 하나가 보이죠. 그죠? 자, 두 번째 바둑돌은 자, 검은색 바둑돌하고 흰색 바둑돌을 다 합쳐서 보면은 자, 여기는 4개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9개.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림에서는 16개가 보이죠. 자, 요거를 우리가 전체 개수에 대한 부분으로 생각을 해보면 자, 여기는 지금 가로하고 세로에 각각 하나씩 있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은 자, 2 곱하기 2만큼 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에서는 흰색 바둑돌과 검은색 바둑돌을 합쳐서 3 곱하기 3만큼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4 곱하기 4만큼. 자, 따라서 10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다 합쳐서 10 곱하기 10만큼의 바둑돌이 놓여져 있겠죠. 그죠? 자, 그 중에서 검은색 바둑돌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 흰색 바둑돌이 있는데 흰색 바둑돌이 지금 대각선으로 이렇게 있죠. 그죠? 자, 이 세 번째 그림에서도 이렇게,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림에서도 이렇게. 자, 그러니까 두 번째 그림에서 보면 첫 번째 그림은 일단 흰색 바둑돌이 없죠. 그죠? 자, 두 번째 그림에서는 흰색 바둑돌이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에서는 흰색 바둑돌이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제 놓여져 있으니까 여기는 세 개가 되겠죠. 그죠? 자, 여기에서는 몇 개가 되겠어요? 네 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각각의 그림에서 우리가 전체 개수에서 흰색 바둑돌의 개수를 빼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빼기 2, 그 다음에 빼기 3, 그 다음에 빼기 4. 그럼 10번째 그림에서는 어떻게 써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전체 개수 10 곱하기 10에서 흰색 바둑돌 10개를 빼면은 우리가 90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방법이 또 한 가지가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런 방법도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에 있는 흰색 바둑돌을 이쪽으로 옮겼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흰색 바둑돌과 검은색 바둑돌의 위치를 바꾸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거 이쪽으로 옮기고 여기에 있는 것도 이쪽으로 옮기고 서로 위치를 바꾸는 거죠. 얘도 이쪽으로, 그 다음에 얘도 이쪽으로, 얘도 이쪽으로. 그러면은 이쪽에 흰색 바둑돌이 모두 놓여져 있게 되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네 번째 그림에서는 이쪽. 자, 따라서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 자, 가로는 두 줄이고 왼쪽만 이제 지금 빨간색 박스로 이렇게 된 부분에 이제 흰색 바둑돌이 다 들어가는 거니까 그러면 왼쪽에는 2 곱하기 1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는 두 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 줄, 그러니까 3 곱하기 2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네 줄에 각각 세 개씩 검은색 바둑돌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4 곱하기 3. 네 번째 그림에는 4 곱하기 3. 세 번째 그림에는 3 곱하기 2. 두 번째 그림에는 2 곱하기 1. 따라서 10번째 그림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10번째 그림에서는 10 곱하기 9. 그래서 90개의 검은색 바둑돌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